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어저께도 밤 11시쯤에 레슨이 끝나고 잠깐 저기 앉았는데 <laughs> 기절을 해가지고 밤새도록 이 학원 바닥에서 잠을 잤더라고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건데 찬바닥에서 자가지고 지금 또 담이 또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은데, 영상을 제가 요새 너무 못 올렸는데 이 아침에밖에 영상 올릴 시간이 안 돼서 지금 영상을 올리려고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쨌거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번에 제가 올릴 영상은 여러분들 요새 많이 레슨 받으시고 많이 하시는 박효신님의 신곡 굿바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굿바이 노래를 부르는 법, 따지면 잘 부르는 법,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김나박이 항상 영상 나올 때마다 <laughs> 항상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지금 이 박효신님 노래 굿바이 신곡 나오고 나서부터 지금 저도 학원에서 지금 한 대여섯 명, 하루에 대여섯 명 분은 꼭 이 노래를 이제 레슨을 받으시는데, 근데 제가 예전에 박효신님에 대해서 김나박이 얘기를 하면서 박효신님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박효신 씨가 여러 가지 소리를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지금 이 굿바이라는 노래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레슨을 받으시거나 이 노래를 하시려는 분들은 박효신의 성대모사를 하는 건 아니더라도 이제 그런 쪽으로의 약간 박효신님의 그런 섬세함, 이제 그런 노래에 굉장히 섬세한 부분이 좋으셔서 또 노래가 이렇게 굉장히 높죠. 약간 이제 여러 가지 면 때문에 이 노래를 좋아하셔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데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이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한 적이 있지만 일단 박효신님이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를 사용을 해요. 이건 다들 아시죠? 이제 노래만 들어도 아니까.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런 박효신님의 섬세함을 따라 하시려고 지금 바로 그걸 하시려고 하시면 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는 될 수 있어도 박효신님 같은 이런 느낌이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발음이던 뭐가 타고났던 뭐가 좋던 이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건 상관이 없고, 일단 박효신님의 느낌, 이런 섬세한 느낌을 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를 왜 다른 영상에서는 말을 안 하고 지금 말하냐면은 박효신님의 노래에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보세요. 사람에게는 개개인의 울림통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 얼굴 위쪽에서 나올 수 있는 울림통이라는 게 있는데, 뭐 일단 그렇게 가정해봐요. 울림통이 있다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레슨을 할 때 이렇게 레슨 받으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직접 소리를 내거나 시연을 할 때 직접 이렇게 4옥타브 도 정도까지는 제가 직접 이렇게 소리를 내서 보여드려요. 뭐 이렇게 여자 가수분들 흉내 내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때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소리가 가성처럼 3옥타브 초반대에서 빠지시는 분들한테도 뭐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 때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제가 소리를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어떠한 어느 정도의 울림통을 가지고 지금 이런 소리를 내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 무슨 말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4옥타브 도보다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 조금 더 올라가긴 하는데, 제가 원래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는 목을 가져서 이런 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 저도 예전에 이렇게 소리를 못 냈었어요. 지금이 훨씬 더 많이 편해진 상태인 거고, 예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못했죠. 그런데 예전보다 지금이 뭐가 달라졌냐면 울림통이 넓어진 거예요. 제가 소리를 내서 울릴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 거예요. 원래 고음이라는 거는 그 범위가 넓으면 넓어질수록 잘 되고 편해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게 고음에서만 문제가 아니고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소리를 내는 범위가 넓어야 저음에서도 굉장히 소리가 풍부하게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범위가 넓어진다는 소리죠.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지금 뭐 4옥타브 도라든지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울림통을 지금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울림통을 가지고 1옥타브 도에서부터 지금 소리를 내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의 노래들이 제가 다 소화 가능한 거예요. 지금 제가 계속 영상을 피아노 치면서 올리잖아요. 약간 좀 이런 고음 노래도 피아노 치면서 말하듯이 편안하게 소화할 수 있다라는 걸 지금 보통 이제 저희 레슨 받으시면 이제 그 정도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요새는 지금 계속 피아노로 치면서 반주를 해가지고 노래를 해서 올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계속 유튜브에서 아직도 호흡, 압력 이런 거 얘기하시면서 지금 계속 추상적으로 지금 갈피를 못 잡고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시는데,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의 울림통 확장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저의 경우에서도 지금 제가 그런 노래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어떠한 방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4옥타브 도 아니면 뭐 그 정도의 이상이 되는 음을 제가 낼 수 있는 지금 울림통을 갖고 1옥타브 도에서부터 소리를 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 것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소리를 어느 정도 내는 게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게 박효신님의 노래 굿바이를 부르는 거에 있어서 무슨 관련이 있냐? 박효신님 노래는 뭐 굿바이뿐만이 아니고 어떤 노래든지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가 많이 나오는 노래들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박효신님의 울림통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울림통으로만 지금 노래 부르시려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 섬세함을 내시고 싶으셔도 지금 될 수가 없는 이유가 있는 거죠. 뭐 발음이라든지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성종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울림통의 문제인데, 내가 어느 정도까지의 소리를 낼 수 있는 울림통이 지금 적기 때문에 박효신님의 그런 노래를 부르셔도 박효신님 같은 느낌이 안 나고 어려운 거예요. 그럼 지금 박효신님은 울림통이 지금 어느 정도냐? 여러분들 가끔 유튜브 댓글 보면은 박효신님 노래가 뭐 낮다고, 뭐 고음이 안 된다고 이렇게 뭐 고음이 안 된다 그러면서 박효신 성종이 무슨 뭐 바리톤이라서 그렇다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은근히 많은데, 제발 그런 거 잘 모르시면 얘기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일단 저희 학원에서는 원래 자기가 베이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지금 다 테너 음역대에서 소리 다 내시고 뭐 그런 노래들도 지금 다 어느 정도 소화를 하시고 부르시는 상황이고, 성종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는 없지만 굳이 따지자면 박효신님은 무조건 테너 쪽으로 가야 맞는 거예요. 뭐 그걸 하이 바리톤, 뭐 로우 바리톤 이런 것도 나눠가지고 설명을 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이제 저하고도 말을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냥 성종이라는 것보다 그냥 그 노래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맞는, 자기한테 맞는 그냥 보이스 컬러에 맞는 그냥 그런 걸 담당해서 부를 뿐이지, 요새는 이제 베이스였던 사람들도 전부 다 이 테너 음역까지 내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박효신님은 울림통이 굉장히 넓어요. 그럼 제가 전에 말했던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그 김나박 얘기하면서 박효신님이 이제 잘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소리를 여러 가지 소리를 내기 때문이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박효신님의 울림통이 굉장히 넓기 때문이에요. 박효신님이 어느 정도냐면은 그 유튜브에 영상이 아마 있을 거예요. 박효신이 휘슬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제 그 휘슬이 뭐냐면 이제 그 호루라기 소리, 약간 그 돌고래 소리라고 하죠. 그게 이제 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 한 4옥타브 라인가 라샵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넓은 통이에요. 그게 굉장히 넓은 통이 있어야 나올 수 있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박효신님의 노래가 낮은 게 아니고 박효신님은 이미 고음은 되는 사람이에요. 고음은 이미 더 잘하는 사람이고, 고음을 안 해서, 고음이 안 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노래 더 듣기 좋게, 더 섬세하고 더 잘 부르기 위해서 그런 거에 맞춰서 노래를 만들고 항상 그렇게 조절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뿐이지, 고음이 안 돼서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박효신 씨가. 그 유튜브 댓글 다시는 분들 제발 박효신님이 노래를 고음이 안 돼서 노래가 낮은 거라고 이상한 댓글 달지 마세요, 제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아는 사람들은 알거든요. 그 정도의 울림통이 있으면은 이 사람은 뭐 어느 정도까지 소리가 나고 어느 정도까지 소리가 날 것이다. 저도 계속 이렇게 하루에 10명 이상 이렇게 레슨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는 그냥 처음에 말하는 거나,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몸에서 이제 배만 봐도 알거든요. 솔직히 배만 봐도 어느 정도 소리가 나실 것 같다고 감이 잡히거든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박효신님의 노래 저 굿바이를 잘 부르려면 무슨 방법이나 무슨 이상한 아미 이런 방법을 써서 저 노래를 불러야 그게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여러분들의 울림통이 박효신님하고의 거의 대적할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데시벨을 낼 수 있는 공간감을 일단 가지실 줄 아셔야 저 정도의 느낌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박효신님의 노래가 어려운 이유는 박효신님이 굉장히 큰 공간감을 갖고 노래들을 불러놓기 때문에 누가 그걸 따라해도 그런 느낌이 나올 수가 없고 그게 되게 힘든 거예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김나박이 네 분들 중에서는 제 생각에 뭐 이건 제 견해지만 박효신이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공간감적인 건. 그러니까 노래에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약간 그렇게 넓은 공간감을 가지면 굉장히 기복 없이 노래가 하는 게 또 가능할 수가 있고, 뭐 어디에서 노래를 시켜도 노래를 굉장히 잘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은 지금 공간감, 어떠한 스킬이나 방법을 이상한 거 배우실 때가 아니고 공간감을 더 넓히는 연습을 계속 하셔서 노래에 더 가까워지고 가까워지고 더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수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작정 여러분들은 고음이 잘 되면은 다 잘 하는 줄 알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고음은요, 울림통이 조금 좁아도 이 길만 어느 정도 열려 있으면은 솔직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런 거 가지고 노래를 잘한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고음 잘한다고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알려면 사실 노마이크로 들어야 돼요. 마이크 없이 들어서 이 사람이 그냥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할 때 어느 정도 울림통이 있는지 그게 다 나오거든요. 노래를 들으면. 보통 이렇게 노래 그냥 마이크 대고 하다가 마이크 떼고 노래하면 굉장히 소리가 작아진 사람들 많은데, 그거는 솔직히 뭐 제 입장에서 노래를 잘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텔레비에 나오는 가수들은 보통 안 그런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김연우나 김범수 같은 사람들 콘서트 가면은 이렇게 마이크를 대고 노래하다 갑자기 마이크 떼고 막 이렇게 노래할 때 있는데 굉장히 소리 크거든요. 보통 이제 텔레비에 나오는 가수분들은 옛날부터 노래를 그렇게 발성적으로 이렇게 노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냥 길만 찾아서 노래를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러면은 어쨌거나 굿바이라는 저 노래를 잘 부르려면 여러분들은 지금 뭐 박효신이 여기서 이렇게 소리를 빼네, 여기서 뭐 어떤 식으로 노래를 하네, 뭐 이쪽에서 소리가 굉장히 세게 나오네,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일단 울림통이 여러분들이 넓은 상태가 되면은 저분의 노래 저걸 이렇게 부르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했던 게 알아서 없어지면서 알아서 되실 수가 있다. 오늘의 영상에서 중요한 건 이제 그거고, 지금 막 박효신님 굿바이 커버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그렇다고 뭐 다 그럼 박효신만큼 노래를 못하냐, 뭐 그건 아니지만 사실 제가 들었을 땐 그렇죠. 뭐 원곡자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은 뭐 없겠지만 제가 들을 때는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고든 소리로만 이렇게 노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쉬운 거죠. 제가 들었을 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박효신님처럼 이렇게 섬세하게 여러 가지 소리를 내시면서 이렇게 공간 앞과 뒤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쓰실 줄 아시게 되려면 일단 여러분들은 이 소리에 굉장히 공감을 많이 갖고 소리를 내실 줄 아셔야 뭐 바로 막 저렇게 박효신님처럼 되진 않더라도 굉장히 어떻게 비슷하게 창법적으로 따라갈 수가 있다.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이렇게 뭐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한다거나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렇다고 뭐 그러한 노래들을 따로 연습을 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어? 되네? 이것도 해볼까? 이것도 해볼까? 이것도 해볼까? 이것도 해볼까? 이러면서 그냥 다 되는 거지, 한 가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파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울림통 계속 키운다고 생각하시면서 제대로 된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